현재 시각은 새벽 6시고 오늘 찍을 브이로그는 멕시코 헬스장 등록하기 한번 오늘 찍어보겠습니다. 또 노래가 빠질 수 없으니까 노래 큐! 여기는 멕시코 타코 하는 데고 아침부터 되게 열심히 일찍 일어나셨네요. Hola, bien. Hasta luego. Sí. 제가 좋아하는 거리인데 새벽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라티노 아메리카나란 빌딩이고 여기 안에 제가 오늘 갈 스냅 피트니스 헬스장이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봐서 시설도 보고 가격 상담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
Son tus datos. Nombre, apellidos.
Sí.
Fecha de nacimiento y un correo electrónico. Y después, en esta parte, donde vives aquí, tu dirección y todo eso.
Sí. Ah, sí. 네. Sí, gracias.
헬스장 가격은 세 달에 2249페소고 200페소가 10,000원이니까 뭐 한국 돈으로 한 13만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간단한 뭐 계약서고 이것도 뭐 간단한 계약서. 이제 결제하고 한번 운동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가슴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헬스장 view가 제가 지금까지 다녔던 헬스장 중에 가장 좋은데 저 건물은 Bellas de Artes라고 Palacio de Bellas Artes인데 멕시코에서 쓰는 그런 공연장 같은 건데 view가 정말 좋습니다 지금.
헬스장 생각보다 진짜 좋았고요. 근데 아쉬운 거는 rack하고 스미스가 하나밖에 없다는 점? 뭐 그 정도 빼고는 나름 괜찮은 헬스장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가 아까 헬스장에서 보이는 팔라시오 데 베야스 아르테스고 원래는 궁전이었는데 이게 100주년 맞이해서 1934년에 예술 미술관으로 이게 개관을 했다고 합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. 정말 웅장하고 지금은 아직 출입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펜스 쳐져 있는 거 보니까 출입이 안 되는 것 같고 보면 주변도 다 공원인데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. 네, 헬스장 갔다가 집에 잘 돌아왔고 여기가 제가 다니는 헬스장이에요. 스냅 피트니스고 이거는 헬스장 들어갈 때 찍는 카드인데 이것만 거의 5만 원 정도 해요. 그래서 제가 나중에 한국으로 돌아갈 때 반납하면 환불을 해주냐 했더니 그건 또 아니다 해서 그냥 이거는 그냥 저보고 기념품으로 들고 가래요. 헬스장 정말 나쁘지 않았고 다만 아쉬웠던 점이 있으면 스미스하고 rack이 한 대씩밖에 없었다는 점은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view도 괜찮았고 멕시코에도 나름대로 좀 괜찮은 헬스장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시고 또 근성장하는 그런 나날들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